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우리는 13장과 14장에서 바벨론의 멸망, 그리고 앗수르와 블레셋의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15장 1절에서 9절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모압의 멸망에 대한 경고입니다. 15장 1절에 보면 모압의 멸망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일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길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다. 모압의 멸망을 예고하면서 하나님은 하룻밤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하룻밤이란 말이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하룻밤에 모압 일이 망할 것이다. 또 뒤에 보면 하룻밤에 모압 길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다. 하룻밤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갑작스러운 날, 예상하지 못했던 날을 의미합니다. 갑자기 예상하지 못했던 시간에 모압이 멸망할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앗수르나 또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하나님 경고하실 때도 바벨론이나 또 앗수르나 블레셋은 당시 강대국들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나라가 망한다고 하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모압도 마찬가지입니다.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모압의 멸망이 이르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그러므로 1절에서 하룻밤에 모압이 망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는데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시간에 그들을 멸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할까요? 인간은 내일 일을 알 수도 없고 인간은 아주 제한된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모압이 아무리 강한 나라일지라도 또 모압이 나름대로의 굉장한 계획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그 모든 계획과 힘과 능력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모압의 멸망의 모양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2절에 보면 그들은 바잇과 디몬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도다. 3절 말씀에서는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압을 치시는 날에, 하나님께서 모압을 멸하시는 날에 그들 가운데 전국의 어른에서부터 어린 아이에 이르기까지 고통과 그리고 슬픔의 노래가 가득 찰 것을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압 땅에는 많은 신전들이 있었고 모압 사람들은 많은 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섬기는 신이 그들을 풍요하게 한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믿던 모든 신과 신전들을 모두 폐하시고 또 모압 땅에 그렇게 풍요로웠던 모든 것들을 다 제하심으로써 그들이 통곡과 슬픔만이 남게 하시겠다고 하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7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들렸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엘림에 미쳤다. 모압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실 때에 두려움과 그리고 고통 속에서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그들의 땅을 피해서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러나 9절 말씀에 보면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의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까지도 사자를 보낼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인간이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이요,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재앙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진노하시면 인간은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길이 없습니다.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군의 왕이시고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모든 나라와 열방과 모든 족속들을 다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과 열방이 해야 할 일은 만왕의 왕이신 통치자이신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이미 초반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진노하시면서 징계하시면서 그 외에 바벨론, 앗수르, 블레셋, 그리고 모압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그들에게 진노하시겠다고 경고하시는 것은 이 땅에 영원한 강대국도 없고 영원한 강자도 없거니와 모든 나라와 모든 왕들이, 모든 권세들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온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통치하시는 절대 통치권자이십니다. 우리는 절대 통치권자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또 우리가 그분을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의 삶이 능력 있고 또 그분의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 통치권자의 자녀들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면서 우리가 비록 작은 인간의 모습으로 살고 있지만 우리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가 믿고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나라와 민족 그리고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서 때로는 우리는 염려할 때도 있고 때로는 낙심될 때도 있습니다. 모든 열방들이 또는 우리나라가 되어져가는 여러 가지 일들을 바라보면서 불의와 불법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고 때로는 불의가 하나님의 공의를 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가리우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영원한 왕이시고 절대 통치권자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의를 세워나가실 것입니다. 공의가 강물같이 흐르도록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현실을 바라보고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고 영원한 왕이신 절대 통치권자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한 왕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통치하시는 절대 통치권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만으로 때로는 염려하고 때로는 낙심할 때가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온 민족과 온 열방들을 통치하고 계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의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이 이 땅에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담대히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열방 가운데 주의 공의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